내 심리를 한눈에 보는 한눈 심리테스트. 발렌타인데이 스페셜. 초콜릿 선물이 말해주는 상대방의 숨겨진 연애 스타일. 발렌타인데이에 상대가 이런 선물을 준다면? 그 사람의 연애 스타일은 어떤 유형일까요? 일. 초콜릿이 가득 든 바구니. 이. 초콜릿 하나만 주는 사람. 삼. 초콜릿 대신 다른 선물을 주는 사람. 빠르게 선택하세요. 삼, 이, 일. 일. 초콜릿이 가득 든 바구니를 선물한 사람이라면? 열정적인 사랑꾼. 사랑을 표현하는 걸 좋아하고 상대에게 행복을 주기 위해 노력하는 스타일이에요. 함께 있는 순간을 특별하게 만드는 타입. 이. 초콜릿 하나만 주는 사람이라면? 소소한 감성을 중요하게 여기는 현실적 연애 스타일. 사랑을 거창하게 표현하기보다는 작은 순간 속에서 의미를 찾는 사람입니다. 꾸밈 없는 진실한 사랑을 선호해요. 삼. 초콜릿 대신 다른 선물을 주는 사람이라면? 실용적이고 깊이 있는 연애 스타일. 형식보다는 상대에게 진짜 필요한 걸 주는 타입. 감정보다 현실적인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어때요? 맞는 것 같나요? 댓글로 당신이 받은 초콜릿 선물을 알려주세요. 만약 못 받았다면 편의점으로 달려가서 하나 사드세요. 사 먹은 초콜릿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친구와 공유해서 결과도 비교해보세요. 팔로우하고 더 재미있는 테스트도 놓치지 마세요.